안녕하십니까? 어, 발기부전의 수술적 치료인 팽창 임플란트 수술을 주로 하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. 그 다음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예, 말씀을 드릴게요. 닥터 오스모노프가 어려운 케이스 두 개가 있는데 그걸 좀 도와달라고 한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가기 직전에 닥터 오스모노프가 왼쪽 검지손가락을 인대를 다쳤어요. 근데 이게 아프니까 이제 수술하기가 좀 힘드니까 도와줄 수 있겠냐고 해서 이제 닥터 윌슨이랑 저랑 케이스를 들어갔었죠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인공요도 괄약근을 여러 번 한 환자였어요. 그래서 인공요도 괄약근이 이미 두 개가 들어있고, 그리고 이제 전립선암 수술하고 나서 방사선 치료까지 한 환자예요. 전립선암 수술만 한 건 괜찮은데 방사선 치료하고 나면은 물리적으로 태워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도도 막 굉장히 가늘어져 있고 조직도 굉장히 약하고 혈류도 안 좋고 모든 것들이 별로예요, 말 그대로. 그 요도 괄약근은, 인공요도 괄약근은 사실 인류가 가지고 있는 남성 요실금에 대한 치료 중에 가장 치료 효과가 좋지만 오 년 정도 지나면은 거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재수술을 필요하기 때문에 기계적 내구성이 많이 떨어져요. 뭐 여튼 간에 이 사람은 꼭 필요하니까 그 수술을 했는데, 하려고 들어가서 이제 요도 괄약근을 제거를 했더니 이미 거기에 요도에 천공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도를 괄약근을 바꾸지 않고 요도만 이제 고쳐주고 나왔어요. 이 케이스는 닥터 윌슨이랑 닥터 오스모노프가 손이 아프긴 하지만 자기가 어시스트 서고 닥터 윌슨이 주로 수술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했거든요. 저는 옆에서 촬영을 했어요. 제가 수술을 하는 사람이니까 뭘 찍어야 되는지 다른 사람들보다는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케이스를 잘 만나기가 어려워요. 소중한 영상이죠. 팽창 임플란트랑 인공요도 괄약근 하는 쪽에 학회 저널들은 비디오로 나와요. 이제 사실 수술 저널이 사진 보여주는 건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사진 보고 수술을 어떻게 따라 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비디오를 보면 아, 이게 이렇게 흘러갔구나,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니까. 아무튼 첫 케이스는 그렇게 잘 마무리됐고, 둘째 케이스는 칠십삼 세고 다리가 없어요. 무릎 아래로 양쪽 다리가. 병이 많아요. 심근경색도 왔었고 스텐트도 여러 개 넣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병이 많은데 팽창 임플란트가 이전에 수술을 다섯 번이나 받은 거예요. 어, 오스모노프가 병이 많으시니까 그냥 사시는 건 어떠냐 그랬는데 환자분은 내가 무슨 낙이 있겠나, 나 이거 아니면 죽음을 달라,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다니아가 이분은 굴곡형이라도 넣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들어갔는데 실제로 이렇게 어려운 케이스들은 굴곡형보다 팽창형 수술하는 게 더 쉬워요. 그래서 이제 파파랑 팽창형 임플란트 한 방향으로 생각해보고 들어갑시다. 그래서 들어갔어요. 수술을 하는데 해면체가 양쪽에 있잖아요. 그래서 둘이 한쪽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물주머니 넣거나 이런 건 다 제가 하고, 파파는 이제 한쪽 해면체 길 만드는 걸 보여줬는데, 보통 저는 해면체를 손상을 줄까봐 되게 겁을 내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왜 이렇게 과격하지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. 저는 제 쪽에 할 때는 이제 조심해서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. 제가 하니까 에 그거 보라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콱콱콱 하는 거예요. 제가 여러 사람들 수술을 보잖아요. 수술을 보고 나서 그 수술을 왜 그렇게 했을까라고 오랫동안 고민하는 적이 근래 몇 년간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근데 파파가 수술하는 어려운 케이스 하는 거 보면서 왜 저렇게 했지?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독일 일정이 다 끝나고 한국에 돌아와서야 파파가 왜 그렇게 과격하게 해도 됐는지 그 이유가 그때 제가 깨닫겠더라고요. 역시 파파의 오랜 경험이 다르구나. 저는 항상 조심하는 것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배운 거예요. 그래서 수술할 때 사실 과격한 면도 필요하거든요. 과격하다기보다는 과감함이 필요할 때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언제 말 그대로 브레이크를 밟고 언제 엑셀을 밟을지 아는 게 그게 사실 노련한 거잖아요. 근데 그런 면들이 오십 년을 하셨으니까, 전 세계 누구보다 많은 수술을 하셨으니까 와, 다르구나. 의학에서 특히 수술은 도제관계라고 그랬거든요. 예전에 도공들이 왜 스승이 제자한테 한 명씩 한 명씩 가르쳐주고 이랬잖아요. 그래서 도자기 빚는 것처럼 이 수술은 아무리 우리가 비디오 저널을 내고 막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까지 비디오 저널로 혹은 영상으로 배울 수가 없겠더라고요. 이번에 진짜 크게 또 다시 배운 거죠. 다행히 두 케이스 다 문제 없었고 잘 마무리됐고, 또 역시나 이것도 수, 수술 영상이 촬영됐기 때문에 비디오 저널에 이제 올라갈 거예요. 파파 이제 연세가 많으시거든요. 최소한 한, 한 오 년만 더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로 그러면은 그 심포지엄이 어떻게 진행됐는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